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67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Hezekiah's Illness Recovered, 히스기야의 병이 회복되다 라는 제목으로 열왕기하 20장 1절부터 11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In those days, Hezekiah became ill and was at the point of death. 그러한 날에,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흐른 후를 말하는 거죠. 어느 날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고 그리고 죽을 시점에 있었습니다. 곧 죽기 직전이었다는 거죠. 죽을 병이 걸렸습니다. The prophet Isaiah, son of Amoz, went to him and said. 그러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This is what Yahweh says. 이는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Put your house in order. 당신의 집을 정리정돈하십시오. Because you are going to die. 이는 당신께서 곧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You will not recover. 당신은 회복되시지 않을 것입니다. 네, 누군가 와서 그 유명한 하나님 사람 와서 너는 곧 죽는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절망이죠. 완전히 패닉이죠. 그 누구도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어떻게 행동했는지 보겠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When Hezekiah heard this, he turned his face to the wall and prayed to Yahweh. 히스기야는 이 말을 들었을 때 그의 얼굴을 벽으로 돌려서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네, 이거죠. 네. 우리는 늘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Remember, O Yahweh, how I have always been faithful to you and have served you single-mindedly, always doing what pleases you. 오 여호와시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제가 항상 당신께 신실했으며 어떻게 제가 전심으로 한 마음으로 당신을 섬겼는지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항상 당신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을 했습니다. 이를 기억해 주십시오. Then he broke down and wept bitterly. 그러고 나서 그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비통하게 울었습니다. 네, 이사야가 떠나자마자 바로 그렇게 했겠죠.
우리는 주님 앞에 울기 원합니다. 네, 주님 앞에서까지 감정을 감출 이유가 없죠. 우리 온 마음을 주님께 쏟고 우리가 하고 싶은 말 다 내 쏟는 것, 이것이 기도죠. 4절부터 6절입니다. And before Isaiah had gone out of the middle court, the word of Yahweh came to him. 그러자 이사야가 그 중간뜰로 나가기 전에, 그 궁전뜰이겠죠? 그 궁전뜰을 벗어나기도 전에, 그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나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셨습니다. Turn back and say to Hezekiah, the leader of my people. 돌이켜서 히스기야에게, 내 백성의 리더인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을 해라. Thus says Yahweh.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십니다. The son of David, your father. The God of David, your father죠. 당신의 아버지 다윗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I have heard your prayer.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I have seen your tears. 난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Behold, I will heal you. 보라, 나는 너를 고칠 것이니라. On the third day you will go up to the house of Yahweh. 셋째 날에 너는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And I will add 15 years to your life. 그리고 나는 너의 생명에 15년을 더할 것이니라. 대단하죠? 할렐루야죠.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울었는지도 다 보셨습니다. 그리고 1년도 아니고 3년도, 7년도, 10년도 아닌 15년이나 더 살게 해주셨습니다. 특별한 은혜죠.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베푸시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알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럴 때 우리는 지혜롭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리석게 살다가 바보처럼 죽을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정말 특별한 은혜를 받았어요. 네, 우리 모두가 그런 특별한 은혜를 받았고 계속 받기를 원합니다. I will deliver you and this city out of the hand of the king of Assyria. 게다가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를 구원할 것이고 또 이 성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원할 것이다. And I will defend this city for my own sake and for my servant David's sake. 그리고 나는 이 성을, 예루살렘이죠, 나를 위해서 그리고 다윗을, 내 종 다윗을 위해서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의 그분의 이름을 스스로 거룩하게 지키실 것이며 또 다윗과 한 언약을 또 지키시는 거죠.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하신 그 새 언약도 이루실 것입니다. 지키고 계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존재의 어떠함을 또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 존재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약속하시는지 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상고할 필요가 있죠. 성경은 계속해서 그분이 얼마나 신실한 분이신지, 얼마나 언약을 잘 지키시는 분이신지 거듭해서 말하고 있고요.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알고 소망을 갖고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7절입니다. Then Isaiah said, 그러자 이사야가 말했습니다. Prepare a poultice of figs. 그 무화과로 으깬 것을 준비하십시오. So they brought it and applied it to the boil and he recovered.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와서 그 종기에 발랐더니 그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Now Hezekiah said to Isaiah, What will be the sign that Yahweh will heal me and that I shall go up to the house of Yahweh the third day? 자, 그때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고치실 것이라는 그 표적이 무엇이 될 것인가? 그래서 내가 셋째 날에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표적이 무엇일 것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상하죠? 아니, 분명히 종기에 그 무화과로 으깬 거를 발라서 나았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시간차죠. 이 7절은 이 8절보다 앞섭니다. 그 뒤에 일어난 일이죠. 성경은 이 시간의 흐름이 순차적이지 않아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들어갔다. 영화도, 우리가 만드는 영화도, 우리가 보는 영화도 그렇잖아요. 미래로 갔다가 과거로 갔다가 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그가 이제 약을 발라서 나은 거고요. 그 전에 이사야가 당신은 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고 또 당신과 이 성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바로 약을 바른 것이 아니라 약을 바르기 전에 이 말을 이제 히스기야가 이제 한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사야의 하나님께서 하신 이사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그 이사야의 말을 듣고 히스기야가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아니, 내가 나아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게 될 그런 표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은 거죠. 그러자 Isaiah said, 이사야가 말했습니다. This shall be the sign to you from Yahweh that the Yahweh will do the thing that he has spoken. Shall the shadow go forward 10 steps or go back 10 steps? 이것이 당신께, 여호와로부터 당신께 오는 그런 표적이 될 것입니다. 뭐냐면 여호와께서 이것을 하실 것인데 그가 말씀하시기를 무엇을 행하실 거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림자가 10 발자국 앞으로 가야겠느냐 아니면은 뒤로 뒷걸음 쳐서 10 발자국을 가게 될 것이냐, 어떤 것을 원하느냐라고 그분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를 하실 것이라고 그런 표적을 당신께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라는 거죠. So Hezekiah answered. 그러자 히스기야가 대답합니다. It is easy for the shadow to decline 10 steps. 그림자가 10 발자국 혹은 10 계단을 기울어지는 것은 쉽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뒤로 10 계단 혹은 10 발자국 뒤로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앞으로 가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앞으로 가는 거니까 그건 어렵지 않은데, 오히려 시간을 거슬러서 거꾸로 가는 거는, 그러니까 태양이 거꾸로 움직이는 거죠. 태양이 거꾸로 움직이는 거, 그 당시에 태양이 움직인다라는 지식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구가 태양을 돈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죠. 어쨌든 그림자가 원래 가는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뒤로 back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 아, 내가 이제 곧 낫겠구나. 그래서 3일 만에 하나님 성전으로 가서 그분께 경배 드리겠구나 라는 걸 알겠습니다 라고 이사야에게 대답을 했습니다. 11절입니다. And Isaiah the prophet cried unto Yehovah. 그러자 예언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울부짖었고 And he brought the shadow 10 degrees backward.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By which it had gone down in the dial of Ahaz. 그 10도라는 것은 아하즈의 눈금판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10도만큼 아래로 내려갔다는 거죠. 이 다이얼은 눈금판인데 그 아하즈 당시에 그런 태양 해시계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다른 성경에는 stairway, 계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단으로 뭔가 시간을 체크하는 거를 만들었는데 그것에서 그 위에서 그림자가 10도를 내려간 왔다라고 기록이 된 거죠. 다시 말해서 그 히스기야가 그 요구한 대로 그 태양, 지구가 움직인 거죠. 엄밀히 말하면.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태양이 거꾸로 움직인 거고요. 그래서 그림자가 그렇게 10도 혹은 10계단 혹은 10발자국 뒤로 물러간 것입니다. 대단한 거죠. 그냥 낫게 해주겠다 해서 그냥 아멘 하고 끝날 수도 있는 거죠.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말을 믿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사야가 그 히스기야에게 그런 말을 전했어요. 너는 당신은 회복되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는 말을 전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간절히 표적을 원했어요. 그 표적을 들어줄 필요 없으신데 그 표적까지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만큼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죠. 왜 그렇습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성실히 행했고 그리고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죠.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으십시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분 자신이시죠. 하나님 그분 자신입니다. 그분을 추구할 때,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 하나님으로 섬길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얻게 됩니다. 아멘.